자, 여기서는 모평균의 추정을 하는 거고, 모평균의 추정을 하는 게, 자, xbar 마이너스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얘가 m이 되고, 그 다음에 xbar 플러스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는 거죠. 식만 끼워 놓으면 되는 거예요. 지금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이다. 그 말은 지금 얘가 영 점 구오, 구십오죠. 따라서 이게 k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그대로 집어넣어 볼게요. 지금 자, 사백 마리 추출했고 평균이 얘라고 했죠. 그래서 삼 점 오에 마이너스 일 점 구육에 곱하기 루트 사백에 사백에 얘는 지금 영 점 이라고 했죠. 영 점 이가 m이 삼 점 오에다가 더하기 일 점 구육에 그 다음에 루트 사백에 영 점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삼 점 사팔공사보다는 같거나 크고 m이 삼 점 오일구육보다는 같거나 작은 겁니다. 알겠죠? 자, 이 문제 마찬가지로 xbar 마이너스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 그 다음에 m에 자, xbar 마이 플러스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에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구십구 퍼센트가 이 점 오팔, 그래서 k는 이 점 오팔이에요. 표본 평균이 백이십사라고 했죠. 백이십사에다가 빼기 이 점 오팔에다가 루트 삼십육이라고 했죠. 삼십육이고 표준편차 육입니다. m에 자, 얘가 백이십사에 더하기 이 점 오팔에다가 자, 루트 삼십육에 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백이십일 점 사이에다가 m이 백이십육 점 오팔. 자, 계산만 잘하면 되겠죠. 자판기의 음료 용량이 표준 편차가 육이 되고 정규분포를 따르고요. 자, 그 다음에 판매하는 음료 중에서 아홉 병을 뽑았고요. 자, 그래서 표준 편차는 육이 되고 n은 구가 되고요. 그 다음에 x바가 백오십 이렇게 되죠. 그래서 평균 m을 신뢰도로 알파 퍼센트만큼 추정한 게 요놈이 된다. 이래 되면은 자, 얘는 무슨 말이냐면 백오십에다가 빼기 k에 자, 루트 구분의 육 얘가 m에 백오십에 플러스 K에 루트 구분의 육 요렇게 되는데 K를 구하라는 거죠. K를, K를 구해야지 알파를 구하는 거고. 따라서 얘가 뭐가 돼야 되느냐면 백오십이 점 이육이 돼야 돼요. 자, 그래서 백오십 넘기니까 K에, 자, 이거는 삼이죠. 이 K가 자, 이 점 이육이 되고, 그래서 K가 일 점 일삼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요 K는 어디서 나왔냐면, 자, 마이너스 K보다는 같거나 크고 Z가 K 요렇게 되고, 이게 백분의 알파라고 했죠. 백분의 알파. 따라서 마이너스 일 점 일삼보다는 같거나 크고 Z가 일 점 일삼이 되는 거고, 이게 백분의 알파. 즉, 요거 두 배 다 맞죠? 영 점 삼칠의 두 배. 그래서 백분의 알파가 영 점 칠사. 그래서 알파는 칠십사가 답이 되는 겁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에서 얻은 게 얘라고 하는 거죠. 구십오 퍼센트는 얘가 구십오 퍼센트예요. 영 점 사칠오를 두 배를 하면은 영 점 구오가 나오잖아요. 맞죠? 따라서 K가 일 점 구육이 됩니다. 따라서 자, 칠십 점 이보다는 같거나 크고 M이 팔십구 점 팔이 답이 나오려면, 자, x바의 마이너스 K 일 점 구육에다가 곱하기 루트 m분의 시그마, 얘가 m에 x바의 플러스 일 점 구육에 루트 m분의 시그마, 여기서 나오는 거지. 따라서 x바 마이너스 일 점 구육에 루트 m분의 시그마는 칠십 점 이가 되고, x바의 마이너스 일 점 구육에 플러스 루트 m분의 시그마는 팔십구 점 팔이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이엑스바는 공이 되고 공이 되고, 자, 얘가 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x바는 팔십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자, x바가 팔십이 되면은 얘가 팔십이 되면 여기다 대입을 하니까 일 점 구육의 루트 n분의 시그마는 구 점 팔이 되는 거고, 루트 n분의 시그마는 자, 일 점 구육 분의 구 점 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아래 위로 백을 곱하니까 백구십육 분의 구백팔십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그래서 얘는 오, 구, 육, 삼십, 오, 구, 사십오. 얘 오가 되네요. 약분하면. 자, 따라서 우리는 x바가 팔십이라는 거 알고요. 그 다음에 자, 루트 n분의 시그마가 오라는 거 알아요. 그러면 구십구 퍼센트로 새로 구하라는 거죠. 자, x바의 마이너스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가 m이 되고, x바의 플러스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래 되면 얘가 팔십이 되고, 자, 구십구 퍼센트는 얘가 되는 거죠. 얘가. 그래서 k가 이 점 오팔이 되고, 자, 루트 n분의 시그마가 오라고 했어요. 자, 이게 m이 되고 팔십에다가 더하기 얘가 이 점 오팔이 되고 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따라서 얘를 계산은 따로 하세요. 그래서 얘가 육십칠 점 일이 되고 m이 그 다음에 구십이 점 구 이렇게 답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만족하는 개수는 육십팔에서부터 시작해서 구십이까지가 되죠. 개수는 구십이에서 육십팔 뺀다다가 일을 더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자, 구십삼에다가 육십팔을 빼는 거니까 이십오 개가 답이 나올 겁니다.